시계 업계에서 젠타 디자인의 재조명과 더불어 최근 마이크로 브랜드부터 메이저 브랜드까지 우후죽순처럼 젠타 디자인을 표방한 많은 스포츠 watch들이 탄생하였습니다. 또한 TISSOTPRX의 등장으로 젠타 디자인의 시계를 시계 애호가들 뿐만 아니라 일반인까지도 열광하게 만드는 것을 보면 현재는 가히 젠타 디자인의 오십육국 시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 타임 트래블러입니다. 젠타 디자인과 스틸 스포츠의 인기가 절정에 달한 지금으로서 많은 브랜드들이 이에 호응하듯 일체형 bracelet을 기조로 한 스포츠 시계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정통 시계 브랜드뿐만 아니라 패션업계의 시계 또한 마찬가지로 스틸 스포츠 라인업을 구축하고 있어 보입니다. 오늘 리뷰할 시계의 브랜드는 유명한 패션 브랜드인 페라가모에서 출시한 스포츠 시계 라인으로서 젠타 디자인의 영감을 받은 모델 베가입니다. 그럼 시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케이스 전면부와 측면부에는 satin brush 처리되어 있고 bezel과 케이스 chamfer는 유광 polish 처리된 케이스의 직경은 사십 밀리미터이며 lug to lug는 사십칠 밀리미터입니다만 일체형 bracelet의 특성상 첫 번째 링크가 케이스로부터 연장되어 있으므로 실제 체감되는 lug to lug는 오십일 밀리미터입니다. 무반사 처리된 평평한 사파이어 glass 내부에는 수평의 guilloché 패턴에 페라가모의 상징인 긴치니 로고가 sunburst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수준급의 polish 처리된 bezel은 넓은 편이기도 하고 guilloché 패턴과 더불어 크게 자리 잡은 긴치니 로고는 다이얼의 공간을 채워주고 있기 때문에 실제 측정된 사십 밀리미터 정도의 사이즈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만 일체형 bracelet의 실제 lug to lug로 인해 실착을 해보니 확실한 착용감은 사십 밀리미터보다 조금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다이얼의 가장자리에는 유광 polish 처리된 바 형태의 인덱스와 열두 시 방향에는 로마자의 열두 시 인덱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별한 기교가 들어간 것은 없지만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마감의 인덱스로 보여집니다. Hands는 오벨리스크 형태의 hands로서 중앙에는 빈 공간을 두어 자칫 오벨리스크 hands 특유의 널찍하고 답답한 인상을 제거하기 위해 힘쓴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시계에는 야광이 없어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습니다만 미친듯이 발광하는 야광이 아니고서는 개인적으로는 차라리 이러한 젠타 디자인 형태의 스포츠 시계에서 야광을 없앤 것이 더욱 깔끔해 보입니다. 또한 데이트 창이 없는 non-date 모델로서 전체적인 좌우 밸런스를 깔끔하게 유지시킨 것도 개인적으로 좋아 보입니다. 케이스의 전면부와 측면부가 만나는 모서리 경계면은 입체감 있게 유광 polish 처리하였으며 측면부는 satin brush 처리하여 스포츠 시계의 느낌을 살려주고 있습니다.
bezel의 polish를 시작으로 브러쉬 처리된 케이스 전면부를 따라 chamfer에서 다시 polish 처리가 되어 있으며 다시 측면부를 따라 vertical line으로 떨어져 내려오는 브러쉬의 질감은 더욱 시계의 입체감을 강조해주고 있어 보입니다. 케이스의 두께는 십 밀리미터로서 얇은 편이며 case back이 납작한 형태로서 손목에서 붕 뜨지 않게끔 처리하였기 때문에 일체형 bracelet의 영향으로 lug to lug가 다소 김에도 불구하고 착용감이 좋은 편입니다. 케이스 측면부에는 오 점 오 밀리미터의 적당한 크기의 유광 처리된 페라가모의 이니셜이 새겨진 push-pull crown이 자리잡고 있으며 크라운의 조작감은 좋은 편입니다. Ghost position이 존재하지 않는 non-date 모델이기 때문에 크라운을 한 칸만 뽑으면 시간을 조작할 수 있는 심플한 조작 기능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탑재된 유광 bracelet의 두께감과 착용감은 상당히 좋은 편이며 bracelet의 링크가 만나는 면은 제법 수준이 높은 브러쉬 처리를 하였기 때문에 유광 부분이 빛을 반사함에도 불구하고 빛의 각도에 따라 빛을 상쇄시켜 bracelet의 입체감을 더욱 끌어올려주고 있습니다. Clasp는 butterfly clasp를 채택하여 탈착이 용이하지만 미세 조정 기능이 없고 또한 half link를 제공해주지 않아 손목 사이즈에 알맞게 조정하기 힘든 것이 사소한 단점이 되겠습니다. 케이스의 후면을 살펴보면 스냅 잠금 방식의 case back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쉬운 점 하나가 발견됩니다. Snapback 형태의 case back으로 인하여 방수 능력은 생활방수 수준인 삼십 미터 정도만 되기 때문에 가능한 물은 멀리해야겠습니다. 그러나 snapback 형태의 case back에는 심심하지 않도록 천팔백육십 년대 피렌체 의회 건물로 쓰였던 역사적으로 유서 깊은 팔라쪼 스피니 페로니 건물이 음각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은 천구백삼십팔 년 살바토레 페라가모에 의해 매입되었으며 현재는 페라가모의 headquarter로서 갤러리 박물관으로 쓰이고 있는 페라가모의 상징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케이스 내부에는 quartz movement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Movement는 Ronda 칠육삼 Quartz movement로서 삼 년 이상의 배터리 수명과 마이너스 십 초에서 플러스 이십 초의 월오차를 지닌 평범한 스위스산 quartz movement입니다. Date indicator 기능 없이 시분침으로 시간을 가리키는 기본적인 기능만 탑재되어 있으며 쉽게 구할 수 있는 movement로서 고장이 나도 쉽고 저렴하게 수리가 가능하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패션 브랜드라 크게 기대하지 않았지만 디자인적인 측면과 준수한 마감 방식은 다른 시계 브랜드에 준하는 또는 그 이상의 quality를 가지고 있어 시계로서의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패션 브랜드의 한계로 인하여 gray market으로까지 물량이 넘어왔기 때문에 소비자의 입장으로서는 반가운 일인지 모르겠지만 gray market의 브랜드의 가치를 무시하는 가격으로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어 시계 브랜드의 가치로서는 조금 아쉬울 따름입니다. 더 타임 트래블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